대리인을 통한 채권 회수 및 법적 조치 가이드. 상황 정리. 기본 상황. 친한 언니가 지인에게 약 600만원 대여 용도, 숙박비, 기차비, 식비, 핸드폰 요금 등. 시기 작년부터 현재. 채무자가 모든 연락 수단 차단, 카톡, 인스타, 디코, 전화. 문제 상황. 언니가 폐렴으로 입원 중 직접 고소·신고 불가능한 상태. 대리인 질문자 이 대신 조치 가능한지 궁금. 확보된 정보. 채무자 이름, 연락처, 계좌번호, 주소. 핵심 질문. 대리인이 신고, 고소 가능한가? 답변. 가능합니다. 조건부. EI 법적 조치 가능 여부 분석 일용. 형사고소, 사기죄 고소. 사기죄 성립 요건. 형법 제347조 사기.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성립 요소. 기망행위. 돈을 빌릴 당시 갚을 의사 능력이 없었음에도 갚겠다고 거짓말 차고 피해자가 갚을 것으로 믿음. 교부. 실제로 돈을 빌려줌. 재산상 손해 600만원 미반환. 중요 판단 기준. 처음부터 갚을 의사가 없었는지가 핵심. 차단행위는 갚을 의사 없음의 강력한 정황 증거. 대리인의 형사고소 가능 여부. 가능합니다. TH 형사소송법 제223조 고소고소는 다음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 본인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 피해자의 배우자, 직계친족, 형제자매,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심신상실 상태인 경우, 피해자로부터 위임받은 대리인, 이것이 귀하의 경우. 위임장이 있으면 누구나 대리 고소 가능. 2. 민사소송, 대여금 청구. 민사소송에 대리 가능합니다. EIH 민사소송법 제87조 소송대리인. 변호사가 아닌 일반인도 소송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법원의 허가 필요, 가족관계 등 고려. 지급명령 신청도 대리 가능. 더 간단하고 빠른 절차. 변호사 없이도 가능. 비용도 저렴. 약 7만원. 대리인 조치 절차 상세 가이드. 스텝 1. 위임장 작성 필수. 위임장 작성 예시. 위임장, 위임인, 피해자, 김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수임인 대 박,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위임인은 아래 사항에 관한 일체의 권한을 수임인에게 위임합니다. 위임 사항 1. 채무자 이주소에 대한 사기 혐의 형사 고소에 관한 모든 권한, 고소장 작성 및 제출, 경찰서, 검찰청 출석 및 진술, 증거자료 제출, 고소 취하 및 합의단, 사전협의 후. 2. 채무자 이에 대한 대여금 600만원 청구, 민사소송에 관한 모든 권한, 지급명령 신청, 소장 제출, 법원 출석 및 변론, 화해 및 조정단, 사전 협의 후. 3. 위 사항과 관련된 일체의 부수적 권한. 위임 기간 20년 월 1부터 사건 종결 시까지 20년 월 1.